난 절대 안먹어. 얘는 여동생 롤라가 있어요. 롤라는 아주 조그맣고 아주 웃긴 아이예요. 가끔은 눈을 떼지 말고 잘 지켜봐야 해요. 이따금 엄마 아빠가 나더러 롤라 밥을 차려주라고 해요. 그건 꽤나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롤라는 말도 못하게 까다롭거든요. 롤라는 물론 당근을 안 먹어요. 당근은 토끼나 먹는 거라나요. 그럼 콩은 어때? 내가 물으면 콩은 너무 작고 온통 솔깃투성이잖아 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하루는 내가 때를 생각해냈죠. 롤라가 밥상을 차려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콩하고 당근하고 감자하고 버섯하고 스파게티하고 달걀하고 소시지도 안 먹어. 난 꼬장배추하고 양배추하고 콩요리하고 바나나하고 오렌지도 안 먹어. <clears throat> 그리고 난 사과하고 팥하고 치즈도 새우튀김은 싫어. 난 무슨 일이 있어도 토마토를 절대 안 먹어. 동생은 토마토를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내가 말했죠. 그거 참 잘 됐네. 마침 우리 집에는 그런 거 하나도 없거든. 오늘 요리는 콩도 당근, 버섯도 스파게티, 달걀, 소세지도 아니냐. 꽃양배추하고 콩요리도 바나나도 오렌지도 아닐걸. 사과도 밥도 치즈도 새우튀김도 하나도 없어. 게다가 토마토는 절대로 없지. 롤라가 식탁을 바라보더니 그런데 오빠, 왜 여기에 당근이 있어? 난 당근 절대로 안 먹는데. 오, 그래서 내가 말했죠. 오, 넌 이게 당근인 줄 알았구나. <clears throat> 이건 당근이 아니야. 이건 목성이나 오렌지 봉가리 뽕이라고. 내 눈에는 그냥 당근처럼 보이는데 롤라가 말했어요. 하지만 당근일 리가 없지. 목성이는 당근이 안 나는 걸 내가 말했죠. 맞아, 그렇지. 음, 그럼 목성에서 따온 거니까 딱 한 입만 먹어볼게. 냠냠냠냠 맛이 괜찮은데 롤라 그러더니 한 입 베어 먹었어. 그 다음 롤라가 콩을 보더니 말했어요. 난 콩 안 먹어. 이건 콩이 아니야. 당연히 아니고 말고. 이건 초록나에서 나는 초록방울이야. 초록빛에 뭉쳐서 생긴 건데 비눗방울 대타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내가 말했어요. 하지만 난 초록빛 나는 건 안 먹어. 롤라가 말했지요. 그거 참 고마운데 내가 너 목까지 먹을게. 초록방울은 아주 귀한 거거든. 그렇다면 뭐 한두 방울이나 먹어볼까? 음, 이거 꽤나 맛있는데? 롤라가 말했죠. 그래서 한 입 더 세 방울 더 먹었어요. 다음 롤라는 감자를 흘끼 보았어요. 난 감자 안 먹을 거야. 웃긴 것도 싫으니까 아예 꿈도 꾸지 마!
<laughs> 이건 낀 감자가 아니야. 보통 다들 그렇게 착각하는데 사실은 아니라고. 이건 바로 백두산의 제일 높은 봉우리에 걸려있는 구름 보풀아기야. 그래? 그럼 한 가지 떠줘. 난 구름 먹는 거 아주 좋아하니까. 롤라가 구름인 줄 알고 먹었는데 감자에 떠 토했어요. 오빠! 롤라가 말했어요. 저거 생선튀김 같은데 난 말이야. 생선튀김 절대 안 먹어. 물론 그건 해도 알지. 하지만 이건 생선튀김. 이건 바로 바다미 슈퍼마켓에서 사온 바다 얌얌이야. 인어들이 지금은 튀기지. 알아. 나도 엄마가 딱 한번 바다미 슈퍼마켓에 가본 적이 있어. 그래 나도 바다 얌얌이 알아. 전에 먹어 먹었대. 롤라가 말하면서 내일은 먹었어. 오빠 이거 더 없어. 그 다음 롤라가 말했어요. 오빠 저거 좀 몇 개 좀 줄래? 내가 말, 어, 저거 말이야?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 응, 오빠 그거 말이야. 난 내 눈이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고요? 롤라가 가르친 바로 토마토였거든. 그래서 내가 말했죠. 너 진심이야? 진짜로 이거 달라고? 응, 그럼. 다시 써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혹시 이걸 토마토로 한 건 아니겠지, 오빠? 그치, 오빠? 당근은 오렌지 뽕 같이 뽕, 토마토는 달짜. 낀 감자는 고름 보라기, 생선튀김은 바다 냠냠이, 콩은 초록방울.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수환이는 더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